삼만원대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키는 삼 종 꿀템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 스마트 휴지통. 센서 위로 손이 지나가거나 발로 툭 건들기만 해도 뚜껑이 열리는 JAJU 십 리터 스마트 쓰레기통. 작은 비닐을 끼워주면 됩니다. 건전지는 더블 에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일만 번 열 수 있어요. 허리 숙일 필요 없고 손 닿을 필요 없이 열리니까 개꿀템입니다. 가격은 이만 원대 초반. 두 번째 태블릿 거치대. 서서 앉아서 누워서 볼 수 있고 유에스비-C 라이트닝으로 전환 가능하고 연장선이 아래쪽으로 연결돼 있어서 깔끔하게 충전이 가능해요. 최대 십오 인치까지 거치가 되고 상하 좌우 백팔십 도 돌아갑니다. 가격은 삼만 원대 초반. 스톤힐 X&X 태블릿 사 세대 거치대입니다. 세 번째 미니 가습기. 큰 가습기 세척이 귀찮을 때 딱인 이만 구천 원대 오아 듀얼미스트 미니 가습기입니다. 듀얼 분사, 싱글 분사로 바꿀 수 있고 시간당 최대 백 밀리리터 분사가 가능해요. 최대 열 시간 분사 가능하고 살균 세척이 필요 없는 필터형이라서 일, 이 개월마다 필터만 교체하면 됩니다. 소음도 크지 않고 무드등까지 되어 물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. 추가 꿀템, 겨울철 실내 적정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가 좋죠. 림스테일 온습도계 원 플러스 원이 만 삼천 원대. 방에 하나 거실 하나 두고 습도 확인하면 됩니다. 더 많은 영상은 팔로우.